여러분, 저녁 메뉴를 이제 골라야 하는데 뭘 먹으면 좋을까요? 이 시골에서 저녁에 먹을 만한 메뉴 한번 들어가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엔 원래는 쭈꾸미 삼겹살 먹으려고 했는데 쭈삼보다는 쭈꾸미가 철이 아니라고 해서 오삼불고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요새 이 갑오징어 철인가요? <laughs> 아, 그래도 그럼 갑오징어로. 갑오징어 요거 이렇게 들고 가면 되나요? 네, 그럼 손질 해주세요. 네, 오삼불고기 하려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삼겹살을 사야 되는데, 오, 한돈. 우와. 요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와, 이걸로 살까요? 초이스.
쫄깃쫄깃하고 자 맛있는 자 돼지고기로. 자, 앞다리살 자 세 근에 자만원. 자, 앞다리살은 자 세.
오. 빵 맛있겠다. 작지만 너무 좋네요. 우와, 이거 뭐야? 순대! 순대! 순대 너무 먹고 싶다. 와, 전도 있고. 와, 사장님, 여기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와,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다. 짜장면 먹을지 짬뽕 먹을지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둘 다 시켰거든요. 와우. 또 시장에서 먹으니까 또 맛있네.
너무 맛있다.
1인당 2개 해가지고 8개가 플러스 2개 해. 10개 해.
이게 기분 탓인지 너무 맛있습니다. 역시 점심엔 짜장면이지. 짜장면 짬뽕을 실컷 먹었으니까 이제 입가심을 조금 해줘야겠다. 아이스크림이나 때려야지. 밖에 나니까 너무 좋다. 여기가 읍내라 그런지 조용하고 이렇게 혼자 조용히 다니니까 정말 너무 좋네요. 알배추를 한번 따볼게요. 요거 짠! 요 옆에 있는 요 배추는 닭한테 줄게요. 닭. 안녕! 아, 귀여워.